오늘 우리는 천구백팔십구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 사이에 발생한 악명 높은 살인사건, 호주 배낭여행객 살인사건의 살인범인 이반 밀라트의 범죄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호주를 백패커 여행 중이던 일곱 명의 젊은 배낭여행자들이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에서 실종되었고 이후 그림같이 아름다운 빌랑고주립공원에서 끔찍한 사체들로 발견되었습니다. 이 섬뜩한 발견은 호주 나라 전체를 충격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으며 호주 역사상 가장 잔인한 살인범 중 한 명인 이반 밀라트라는 남자의 악마 같은 행동을 세상에 폭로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희생자들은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실종된 영국 배낭여행객 캐럴라인 클라크와 조앤 월터즈였습니다. 그들의 유해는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에 발견되었으며 사체는 잔인하게 칼에 찔리고 총에 맞아 사망하였습니다. 이후 그들의 사체는 조각조각 분해된 채로 발견되었으며 땔감을 찾는 현지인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더 많은 희생자들의 발굴을 하게 되는 지역경찰의 대대적인 수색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수색 이후 더 많은 사체가 발견되었고 발견된 사체 중 호주에 사는 호주 부부인 데보라 에베레스트와 제임스 깁슨의 시신도 발견되었는데 이 사망자들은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에 실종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이 소름 끼치는 모든 사건들의 또 다른 피해자들인 독일 배낭여행객들 사이먼 슈미델, 가바라, 그리고 아냐 합시드의 발견을 통해 알려졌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과 십이월 각각 사라졌던 슈미델 가바라와 아냐 합시드는 이 두 피해자 모두 일관되게 다른 피해자들이 끔찍한 고문을 당하고 잔인하게 살해되었다며 진술하였습니다. 이 진술을 근거로 대대적 수색조사에 의하여 발견된 모든 사체들이 칼에 수없이 찔린 상처와 총상을 보였으며 그 범죄의 야만성은 호주 전역과 국제사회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국제사회의 언론은 이 모든 사건을 주목하였으며 호주의 언론들은 사건이 밝혀지는 동안 호주 사법당국에게 이러한 극악무도한 행위한 범인을 빨리 찾으라는 엄청난 압박을 주었습니다. 호주 사법당국은 이 살인자를 잡기 위해 태스크포스 해리어라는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하고 오천 명 이상의 용의자들을 조사하고 대중으로부터 삼천 건 이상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침내 호주 사법당국은 이 사건의 수렁에서 탈출하는 돌파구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폴 어니언이라는 이름의 영국 배낭여행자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살인자들의 손아귀에서 간신히 탈출한 후 발랑고주립공원 숲 근처에서 자칭 빌이라고 부르는 남자를 차에 태우면서 발생하였습니다.
이때 동승한 빌이 도망치는데 성공한 폴 어니언에게 총을 겨누게 되었고 이를 본 지나가는 다른 자동차 운전자의 신고로 폴 어니언은 무사히 구출되었으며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경찰이 결국 폴 어니언 사건을 배낭여행자 살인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고 폴 어니언을 조사하였습니다. 이때 폴 어니언은 수사관들이 보여준 용의자의 사진들로부터 범죄자 이반 밀라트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사 년 호주에서 태어난 이반 밀라트는 오랜 기간 동안 폭력 및 범죄 등으로 전과를 가진 호주의 도로노동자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오십 명이 넘는 경찰들이 이반 밀라트를 잡기 위해 출동하였습니다. 시드니 교외 이글 계곡에 위치한 밀라트의 집에서 오십 명이 넘는 경찰관들이 수색을 통해 밀라트가 희생자들의 소지품과 캠핑 장비 그리고 돈 등 공격에 사용된 무기와 도구를 은닉처에 숨겨놓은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반 밀라트의 가족들의 집까지 수색하여 이반과 그의 공범으로 의심할 수 있는 더 많은 증거를 발견했지만 결국 이반 밀라트만이 배낭여행자 살인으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반 밀라트의 재판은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에 시작되었고 검찰은 재판에서 이반 밀라트 그의 아내의 소름끼치는 진술과 함께 산더미 같은 정황 증거와 법의학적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이 재판은 언론에 의해 광범위하게 보도되었고 대중과 함께 모든 세부 사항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이반 밀라트의 변호인단은 증거의 의문을 제기하고 부당함을 제시하려고 시도하였고 이반 밀라트가 아닌 이반 밀라트 가족의 다른 구성원들이 살인에 연루되었을 수 있다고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의 소송에 대한 의지는 강력했고 배심원들은 칠월 이십칠일 일곱 명의 백패커 살인에 대한 이반 밀라트의 유죄를 최종적으로 판결했습니다. 마침내 천구백구십육 년 이반 밀라트는 가석방 가능성이 없는 종신형을 일곱 차례 연속 선고받았고 판사는 추가로 폴 어니언스에 대한 살인 미수, 감금 및 강도 혐의로 유죄 판결을 추가로 판결하였습니다. 담당 판사는 이반 밀라트의 범죄가 계산적이고 가학적이었으며 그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후회하지 않고 있음에 이와 같이 판결하였다고 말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에 사망한 이반 밀라트는 수감 생활 내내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였고 식도암 말기 환자로 교도소에서 쓸쓸하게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반 밀라트는 죽는 그날까지 자신의 범죄에 대한 어떠한 후회나 사건의 정황 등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호주에서 배낭여행자 살인사건은 사람들이 히치하이킹을 바라보는 방식과 배낭여행의 안전을 바라보는 시선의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또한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과 언급할 수도 없는 악에 대한 인간의 본능을 알게 되었습니다.
겉보기에 평범한 개인들 속에 숨어있는 이반 밀라트의 극악무도한 범죄의 기록은 우리 여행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우고 낯선 사람들을 마주칠 때 우리의 본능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후 호주 수사관들은 이반 밀라트에 발견되지 않은 희생자들이 더 있을 수 있다고 추측하고 다른 미해결 범죄들을 연결시키려는 시도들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건과의 연결고리를 찾을 수 없었고 그리하여 이 사건은 많은 의문점만 남긴 채 마무리되었습니다. 이후로 이 사건을 소재로 몇 권의 책이 발간되었고 다큐멘터리와 영화 울프크릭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호주를 여행하는 많은 여행자들에게 이 사건이 잊혀지지 않도록 하여야 하며 항상 여행을 할 때 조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상 호주의 호주 곰탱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